네, 동춘당 가양양주인 국화주에 대한 특별전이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전문화재단 전통진흥팀 문세라 전시 담당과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연결됐습니다. <laughs> 네네. 동춘당 가양주 국화주 특별전이 이달 말까지 열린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술에 대한 전시회라니까 약간 특별한데요. 어떤 배경으로 이렇게 마련된 겁니까?
네, 이번 전통나래관 특별전은 동춘당 가양주 국화주의 대전 무형문화재 지정을 기념하여 국화주가 지닌 가치를 재조명하고 무형유산의 보존과 전승에 필요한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기획하였습니다.
네,
국화주의 역사와 보유자의 삶을 담은 사진, 영상, 기록 자료와 보유자 소장 제조 도구 등을 관람하실 수 있고요.
네,
국화주의 색, 향, 맛, 소리 등을 오감으로 느껴볼 수 있는 국화주 체험존, 그리고 국화주의 전승 공간이자 국가민속문화재 제이백팔십구 호인 대전 동춘당 종택을 재현한 체험 공간과 포토존 등 많은 분들이 우리의 무형문화유산을 흥미롭게 접하실 수 있도록 준비한 전시입니다.
네. 그 옛날에는 집집마다 가양주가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요즘은 이 말조차 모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가양주가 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양주라는 글자 그대로 집에서 담근 술을 말하는데요.
네,
명가 명주라는 말이 있듯이 국화주는 대전의 명문가인 은진 송씨 동춘당 문정공 집안에서 대대로 전승되고 있습니다.
네,
손님 접대와 제사, 차례 등의 행사에 현재까지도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동춘당의 가양주가 대전 무형문화재, 무형문화재라는데요. 한 집안의 술 조주법이 이렇게 무형문화재로 지정될 만큼 가치 있다는 얘기겠죠?
네, 동춘당 가문에 대대로 전해져 오는 한글 필사본인 주식시와 우음제방에서 국화주의 주조법을 찾을 수 있는데요.
네,
구전으로만 주조법이 전해지고 있는 다른 가문의 가양주와는 달리 은진송씨 가문에서 전승되고 있는 국화주는 문헌의 기록과 함께 전승되고 있다는 점에서 무형문화유산으로서 가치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 국화주는 맛이나 제조법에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국화주는 밑술에 본술을 한 번 더하는 이양주에 속하는데요. 본술을 더할수록 빚기 어렵고 귀한 술이며 향도 강해지고 알코올의 농도도 높아집니다. 이 본술의 과정에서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초순에 동춘당 종택에서 채취한 황국을 넣어 발효시키는데요.
네, 네,
곡주 특유의 향과 국화의 향이 어우러져 은은한 향이 나고 목넘김이 부드러운 특징을 가집니다.
네. 그러면 이번 특별전을 찾으시면 시민들이 체험할 수 있는 즐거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국화주 제조의 전 과정을 동영상으로 감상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는데요.
네.
이 동영상을 보신다면 아마 국화주를 직접 담글 수 있을 정도의 준 전문가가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래, 그럽니까?
네, 그리고 특별 전시를 해설과 함께 관람하신 후 전수자와 함께 직접 누룩을 반죽해서 성형하는 누룩 띄우기 과정을 체험하고 국화주도 시음해 볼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는데요.
네. 네.
무형문화재 보유자를 직접 만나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라는 점에서 인기가 무척 많았습니다.
네. 무형문화재 보유자를 직접 만날 수 있는 아주 진짜 특별한 시간이 될 수 있겠는데요. 아, 술을 직접 빚는다는 건 새롭고 즐거운 경험일 것 같습니다. 아, 참가한 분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전시가 지난 유월 이십이일에 성황리에 개막식을 마쳤는데요. 또 당초 이 회 예정이었던 체험 프로그램도 신청이 많아서 일 회 추가하여 운영을 하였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무래도 대전의 향토 음식으로서 그 가치를 인정받은 대전 무형문화재 국화주를 다룬 첫 전시이자 무엇보다도 국화주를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관객 소통형 전시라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좋게 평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예로부터 술을 담그는 것을 빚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자연에서 얻은 재료가 발효해서 술이 되는 신비한 과정에는 사람의 손에 하늘의 힘이 더해진다고 믿었기 때문인데요.
네.
그 과정은 좋은 술이 만들어지기를 비는 것이기도 하고 그 술을 마시는 사람이 잘 되기를 비는 것이기도 합니다.
음, 네.
이번 전시를 통해 장인이 빚은 국화주의 가치를 더 많은 분들이 접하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전시회 기간과 장소, 어, 다시 한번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전시는 소제동 대전 전통나래관 삼 층 기획전시실에서 오는 칠월 삼십일 일요일까지 계속됩니다.
네, 네.
다가오는 문화가 있는 날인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에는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야간 개방을 하는데요.
네.
방문해 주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전통 국화주의 품격 있는 향취를 느끼러 전통 나래관으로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고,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대전문화재단 전통진흥팀 문세라 전지, 전시 담당관이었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한 곡 더 들으시겠습니다.